네, 반갑습니다. 심프로 인사드립니다. 자, 이번에 살펴볼 코인은 스트라티스가 되겠는데요. 지금 현재 스트라티스에 있어서 가장 빅 이벤트가 뭔가요? 즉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도 뭐 잘 아시겠지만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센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. 일단 튀었다면 역대급 터지는 이벤트다 보니까 지금 현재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스트라티스에만 집중을 해야 될 겁니다. 자, 특히나 여기서 혹시라도 또는 여기서 또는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마지막 탈출 기회가 만들어질 것이고, 현 구간에서 이제 새롭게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역대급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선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 뭐 좀 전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자주 찾아오는 이벤트가 아닙니다. 그래서 역대급 상승이 터지는데 보통 1년에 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합니다. 그야말로 역대급 이벤트인데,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뭐 상장펜, 상장빔 이벤트, 상패빔 이벤트 뭐 이런 거하고는 비교 불가인데, 일단 터지면 역대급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. 우선은 이 lockup 해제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들도 이제 물려있는 자금들이 좀 있어요. 뭐 걔네라고 해서 바로바로 수익이 나는 건 아니라 물릴 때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뭐 돈 100만 원 가지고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수백억에서 많게는 수천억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손절치고 그들이 이제 빠져나오질 않아요. 그래서 펌핑 작업, 이 펌핑 작업들을 통해서 주가를 이제 부양시킨 이후에 개미 투자자들에게 이제 물량을 떠넘기고 나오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펌핑 작업을 하기 전에 일반적으로 이제 매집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매집들이 바로 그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보통 이제 과거에 어떤 그 사례를 좀 통계를 내보면 우선 lockup 해제 이벤트가 터지기 전에 이제 역대급 슈팅이 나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직전 고점을 뚫어버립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상단에서 이제 팔고 나오는 어떤 그 흐름을 좀 많이 보여주게 되는데, 보통의 경우 이제 터졌다 하면 역대급 상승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보통 투자자분들 가운데서는 뭐 매매를 안 하시다가 1년에 뭐 한 번 있을까 말까 이벤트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기회를 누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아주 쉽게 설명을 좀 드리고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는 일이 없도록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우선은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안 그래도 이 스트라티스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제가 보내드렸는데, 혹시라도 받아보지 못한 분들께서는 제가 마지막 부분에 추가적인 설명과 동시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고요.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9페이지 내용이 좀 가장 중요합니다. 여기 lockup 일정과 관련된 내용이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만 제가 다시 강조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주 있는 이벤트가 아니에요. 우선은 기간이 굉장히 짧고 한 달에서 두 달 이렇게 가는 단기 이벤트거든요. 근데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보통 역대급 수익이 터지는데 다른 이벤트하고는 이제 비교 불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중요한 것은 이 기간 동안에도 이 정도 상승률이 나오기 위해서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.
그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, 이 매도 타이밍을 기술적인 분석으로 잡아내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lockup 해제 이벤트는 차트 매매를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는 날짜가 있어요. 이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게 되는데, 가장 안전하게 팔 수 있고 가장 적당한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기간이 lockup 해제 이벤트 1주에서 2주 전, 요때가 가장 안전하고 괜찮은 수익 구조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 게 뭐냐면 투자자분들이 이제 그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려요. 막상 여러분들이 역대급 수익률을 이제 경험을 해보시면 생각이 좀 바뀌거든요. 여기서 더 큰 수익을 기대하고 더 큰 수익이 나면 이제는 더, 조금 더, 더 이렇게 계속 욕심을 내게 되시는데요. 이러다가 주는 수익 그냥 다 토해먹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. 왜냐면 이게 뭐 자주 있는 이벤트도 아니고 1년에 한두 번만 찾아오는 이런 좋은 기회를 가지고선 단순히 이런 욕심 때문에 이 기회를 놓쳐버린다. 저는 이거 아니라고 판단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분에 대해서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기회는 반드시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1번과 동시에 종목명을 함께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한 분들한테 전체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혹 문자로 뭐 살려주세요, 도와주세요, 뭐 엉뚱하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요. 정확하게 이 순서대로 보내주셔야 됩니다. 정확하게 숫자 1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명 이렇게 딱 두 개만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고, 재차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결국에는 이 욕심이에요. 이 욕심만 부리지 않고 내가 처음에 계획했던 어떤 스토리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일정을 통해서 하는 이 날짜 매매, 이것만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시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계속 욕심 부리다가 벌었던 거 토해내시는 분들 계세요. 꼭 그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. 때문에 반드시 대응 자료집의 매수 일정, 매도 일정 맞춰가지고 제가 아주 꼼꼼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잘 읽어보시고요. 1년에 한두 번 찾아올까 말까 이런 빅이벤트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명 이렇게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안 붙여서 보내주면 안 보내드립니다. 네, 이 점 꼭 확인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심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